안녕하세요 형님들. SKT가 이번 사이버 침해 사고에 대해 드디어 진짜로 진심으로 사과를 이제서야 제대로 하겠다고 합니다. SKT 유심 해킹 사건으로 SKT통신사를 떠나버린 사람들이 정말 많았을 거예요. 하지만 스마트폰을 사용하면서 약정을 사용하지 않는 사람들은 거의 없으니 위약금도 당연히 물어야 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거 SKT 과실인데 위약금을 면제해주지 않았어요. 참 이상하죠? 그래서 이거 SKT 너네들이 잘못해놓고 위약금 정도는 당연히 면제해줘야 하는 거 아니냐는 목소리가 정말 컸었는데 그게 드디어 이제서야 닿았나 봅니다. 그런데 위약금을 환불해주긴 하는데 그 환급기간이 7월 14일 월요일까지예요. 그러니까 위약금 때문에 아직 SKT를 떠나지 못한 사람들까지 지금 당장 바로 떠날 거라면 지금 당장 빨리 위약금을 면제받고 탈출하라는 소리입니다. 이거 완전 절호의 찬스죠? 정말 좋은 기회입니다. 왜 그러냐고요? 7월 22일 단통법이 폐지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위약금 없이 통신사를 이동하고 지금도 사실상 단통법 효력이 거의 없기 때문에 지원금을 상당히 많이 받을 수가 있어요. 얼마까지 받을 수 있을지도 저도 여기서 정확한 금액으로 알려드릴 순 없겠지만 폰폰이라는 온라인 핸드폰 성지 사이트에 가입하시면 대한민국 전 지역의 스마트폰 개통 지원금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휴대폰 판매 딜러의 판매 수당이 전부 공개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폰폰이라는 온라인 핸드폰 성지 사이트에 가입하시게 되면 폰팔이, 즉 1인 온라인 휴대폰 판매점의 휴대폰 판매 사원이 되시는 거예요. 단순 지원금을 수령하는 게 아니라 일종의 영업활동, 프리랜서 판매 수당으로 잡히는 거라 부가세 10%와 원천세 3.3%를 공제받고 하나의 사업소득으로 잡히게 됩니다. 반대로 사업자가 있으실 경우 세금 계산서 발행이 가능하다면 세금 13.3% 공제 없이 100% 수령도 가능하다는 소리가 돼요. 자신의 스마트폰을 포함한 가족, 지인, 모르는 제3자까지 여러분들이 개통 신청을 넣었을 경우 판매 수수료를 여러분들이 직접 전부 가져갈 수도 있고 단통법이 폐지된 이후처럼 매장 지원금 마냥 친구들에게 합법적으로 지원금을 나눠줄 수도 있는 겁니다. 이제 핸드폰 성지의 비밀 시스템이 조금 이해가 되셨을까요? 여기서 합의만 잘 볼 수 있다면 여러분들이 중간에서 조금은 챙겨가도 되겠죠? 아무튼 이런 방식으로 단통법의 법망을 피해 핸드폰 성지가 암암리에 운영되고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이 단통법마저 7월 22일 완벽하게 폐지된다고 하니 보조금 경쟁, 지원금 경쟁은 다시 치열해질 거예요. 어디서 얼마나 많이 지원해주느냐에 따라 최신 스마트폰 기기값은 달라질 테니깐요. 그 가격을 일일이 알아보고 찾아다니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우선 폰폰에 가입부터 하고 핸드폰 판매 딜러의 판매 수당부터 확인해보자는 거예요. 물론 아무나 바로 가입할 수는 없습니다. 저의 채널을 통해서 가입 신청을 해주시는 분들에게만 가입 승인을 하나씩 따드리고 있어요. 혹시라도 가입 승인이 바로 되지 않더라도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한 분씩 승인을 완료해드리겠습니다. 정 급하시면 댓글을 달아주셔도 좋아요. 그럼 대략적인 최신 스마트폰 핸드폰 가격 시세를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곧 출시되는 갤럭시 Z 폴드 7의 사전예약 구매 개통에서도 판매 수당이 전부 지급되니 당첨되지 않는 추첨 사은품에 현혹되지 마시고 폰폰에서 판매수당 받고 개통해보세요. 한 번도 사용 안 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사용해본 사람은 없답니다. 특히 인터넷 판매수당의 경우 적게는 60만원, 많게는 80만원까지 최대 현금 지원 혜택을 받아갈 수 있어요. 통신사 변경, 번호 이동 지원금 혜택이 더 많은 거 아시죠? SKT 위약금 면제받고 번호 이동, 통신사 변경한 다음 다시 SKT로 넘어가셔도 됩니다. 물론 최소 6개월은 지나셔야 해요. 알뜰폰 자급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말도 안 되는 단통법 때문에 다같이 휴대폰을 비싸게 구매했어요. 그래서 자급제 플러스 알뜰폰 조합이 인기가 많았었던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달라졌어요. 휴대폰을 가장 싸게 구매하는 방법은 무조건 통신사를 통해서 개통해야 하며 지원금을 얼마까지 받을 수 있느냐에 따라 달렸습니다. 그 이후 요금제를 낮추던 해지를 하고 통신사를 옮기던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엔 어떤가요? 아직도 SKT 위약금 때문에 통신사를 못 옮겼다면 이번 기회에 폰폰에서 통신사를 옮기고 6개월 뒤에 해지한 다음 알뜰폰 요금제로 갈아탔다가 다시 폰폰에서 SKT통신사변경, 번호 이동으로 컴백하는 신의 한 수가.